이제 양파를 다 이렇게 채 썰기를 했습니다.
썰었으니까 볶아주세요.
한 개를. 음, 볶아야 되죠.
볶아야 돼요.
아까 보니까 어, 불을 먼저 켜야 되나요?
자, 불. 네. 아, 네.
예, 불을 켜고.
팬에 이제 열이 오르고 뭐 같이 동시에 해야죠.
오, 어, 시작하고 있어요. 예.
네, 오버하지 마시고 깨끗하게 닦아놨어요, 제가.
자, 하고, 네. 그러고 나서 뭐 한 큰술, 두 큰술이라고 했는데 저는 느낌대로 합니다.
얼마큼 해야 되게요?
느낌대로.
안 돼! 너무 물을 많으면 느끼해. 느낌대로 하면 느끼해.
음,
<laughs> 네 느낌은 느끼해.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응? 아, 로피 씨는 일, 일 큰술 해보세요. 일 큰술 해보세요.
일 큰술, 일 큰술 해볼게요.
네. 일에서 일 점 오 큰술을 넘지 않도록 하세요. 그렇죠. 네, 하고.
음, 자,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일 큰술 하니까 요 정도, 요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네.
요 정도. 예, 한번 찍어주세요.
이것도 찍어야 돼요?
예, 일 큰술이 어느, 어느 정도인지, 예, 좀 됐고, 팬이 좀 달궈진다고 생각이 됐을 때 넣어야 되겠죠?
음, 알았어요. 음, 그냥 약간? 네. 네, 그렇지. 맞아, 맞아. 잘했어. 네.
예.
두툼한 손 대보세요.
음, 두툼한 손, 아, 네, 이렇게 달구고 있습니다.
뒤어버리게. <laughs>
그럼 요 한 개를 다 할 건가요? 그죠?
네, 다 같이 볶아야지. 그러니까 이게 볶는 게 시간이 좀 걸려. 그래서 맛있어야 되거든요.
아, 넣, 넣, 넣을게요.
네, 넣으세요.
예, 긴장됩니다.
오! 오! 그렇죠. 불 조절을 하셔야죠. 오! 하지 말고.
오! 오! 양파 볶는 냄새는 항상 좋은 것 같아요.
어, 자, 불은 어떻게 해야 되게요? 불을 줄여야죠. 일단 조금 중약불로 하시는 거예요.
중약불로요?
네. 네, 볶아보세요.
네, 중약불로.
음. 그래서 이제 팬에,
너무 강한 걸로 하면 안 된다는 거죠, 불을.
네네. 그래서 이제 이거를 오래 볶으면 볶을수록 양파의 단맛이 올라와서 맛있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책에도 그렇고 한 십 분 볶으세요 했는데, 그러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음,
십 분 볶으면 얘가 어떻게 되게요?
십 분이나 볶으라고?
네, 그러면 어떻게 돼요? 벌써 지금 봐. 노릇노릇하죠?
예, 그렇겠네요.
네. 자, 물 조금 더 줄이고요.
자, 불을 좀 줄이겠습니다. 아, 이게
그럼 그런데 타면 뭐 넣어야 돼요? 요린이들 대답해 보세요. <laughs> 타면 뭐 넣어야 돼요?
타면 기름을 더 넣어야 되죠?
그런데 그러면 안 되죠. 그럼 느끼하죠.
아,
어, 그럼 느끼하죠. 그럼 뭐 넣어야 될까요? 준비한 물을 조금씩 넣어가면서 볶으시면 돼요.
아, 불나지 않나요?
그러니까, 음, 네? 불 안 나요? 내 마음에 <laughs> 지금 열불이 나요?
아, 그래요?
<laughs> 네.
아니, 뭐 기름에 물 넣지 말라고 하잖아요.
아, 아니에요. 이게 저 이제 부은, 이게 채소의 수분이 나오니까 절대 그거 하지 않고, 그다음에 이제 한 줌 주고, 얘 또 불이 너무 약하다.
음, 음,
이제 한 줌 이제 전체적으로 이게 너무, 아이고 참나. 저기 젓가락으로 해보세요. 이거 스크램블하라고 한 거고 젓가락.
어, 아,
그리고 이거 사납이니까 뚜껑 닫으시고, 네, 볶아보세요.
네. 뭐 이게
음.
볶으세요. 야무지게 볶을 수 없어요?
아니, 야무지게 어떻게 본 거예요? 한번 보여주시죠, 한번.
옆에 흘리지, 아니 옆에 흘리지 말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골고루 볶아줘야지.
응, 응.
왜 중앙 부분에서만 볶았습니까?
한번 찍어드릴게요.
왜 니, 놀고 먹어요?
한번 찍어, 찍어드릴게요. 자, 찍고 있습니다. 네, 노, 놀고 먹,
그래서 이렇게 하는데, 아니 근데 좀 기분이 별론데? 네가 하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laughs> 네.
들고 가세요. 제가 이제 해볼게요.
네. 그 전, 중, 아까 중앙 부분에 불이 세잖아. 인덕션이라서.
음,
그러니까 이제 옆에가 이렇게 섞어지게 잘 볶아보시면 돼요.
음. 아, 이제 숨이 조금씩 죽어가고 있네요.
네, 어.
예.
그럼 이제 여기서 물을 넣는 게 아니고 타면 타면. 왜냐면 양파에서도 물이 나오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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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네요.
그러니까 이제, 예. 음, 타지 않아요.
아직까지는 많이 탄 듯한 느낌은 안 났어요.
네. 그래서 얘가 전체적으로 이 양파 볶음은 오래 볶을수록 단맛이 나는데 이 양파 볶음이 쓰이는 데가 되게 많아요. 어, 스프, 감자 스프, 옥수수 스프 만들 때도 얘가 오래 볶아서 이런 상태에서 이제 하고 또 있어.
음,
양파 볶을 때 쓰는 거, 카레. 정신 차려요. 네, 뭐, 뭐 했어요?
음. 네, 카레에도 많이 쓰죠.
음, 카레에다가 이제 이렇게 오래 볶은 다음에 카레 해 드셔도 돼요.
예.
그럼 풍미가 아주 좋아요.
어, 좋은 것 같습니다.
아, 네.
예. 지금 숨이 점점 죽어가고 있고, 숨이 점점 죽어가고 있고, 와, 이 냄새가 정말 좋아요.
정, 음, 음, 저, 음, 음, 좋아요.
예, 정말 좋고.
음,
그 왜 햄버거에도 이런 게 들어가지 않나요?
음, 맞아요.
그죠? 예.
네, 전, 근데 햄버거에 넣는 그 루, 어, 루는 굉장히 완전 볶아줘야 돼요.
그 수제 햄버거. 음, 숨이 완전 죽어서.
얘가 볶아서 완전, 어, 그래서 되게, 어, 되게 조금 남을 때까지 충분히 볶아줘요.
음.
이건 약간 인내심 싸움이에요. 그래서,
요거 아삭한 느낌이 있어도 되나요? 아니면은 완전히
아, 뭐 그거는 괜찮아. 근데 시간 없으면 그냥 먹어도 돼요. 사실 양념해서.
아, 시간이 없어.
어, 어, 시간이 없고.
아삭한 식감 좋아하고, 어, 이 양파의 약간 매운맛도 나, 싫지 않으신 분들은, 예, 그냥,
그렇죠, 그렇죠. 그 이 정도, 이 정도 상태에서 그냥 소스를 넣어서 드셔도 사실은 상관없어요.
음, 그러면 오늘은 좀 스피드하게 해볼까요?
아, 여기서 이제 양념 소스를 넣어야 된다고?
어, 어, 너무 이렇게,
아, 아. 근데 네가 양념 소스를 안 만들었어요.
아, 그래요?
<laughs> 네.
양념 소스를 그럼 먼저 만들고 이걸 해야 되나요?
네. 그러니까 이제 요거는, 네, 물 이제 이쯤에서 이제 타는 것 같으면 물을 조금 붓고요.
예, 조금 넣을까요?
어,
물 넣는 거, 그럼 내가 물 넣을 테니까 사진을 좀 찍어주세요.
알겠어요.
예.
그리고 이제 그러면 이제 두 개를 할 수 있어? 같이 한번 해볼까?
자, 물을, 물을 조금만 넣어볼게요.
응.
조금만.
이 정도?
예, 그렇지.
음.
이렇게 하고 얘가 그러면 이제 물을 부으면 탈 염려가 없어. 그 사이에 간장 소스를 만들어도 돼.
아. 아, 요렇게 하면 안 타니까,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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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어.
음, 요 사이에 간장 소스를.
응. 그렇지. 약불로 해놓은 다음에 그냥 중간중간 한 번씩 저어주면 되는 거예요.
어, 예. 자, 그러면 아까 레시피가 어떻게 되셨죠?
네, 데리야끼 소스를 만들어야 돼요.
음.
그래서 데리야끼 소스에는 간장, 맛술, 설탕이 들어가요.
음.
설탕 대신 올리고당 해도 되지만, 그리고 이제 아까 제가 추천했던 발사믹 식초를 약간 넣어줘도 되죠.
음. 음.
그래서 간장을 일단 간장하고 맛술, 얘가 맛술이에요.
예. 맛술.
네, 간장 네 큰술.
네 큰술.
어? 그리고 외우기 힘들면 맛술 같은 비율로 해도 돼. 네, 네 큰술.
네 큰술.
그 다음에 맛술. 맛술을, 어, 맛술을 그냥 세 큰술 해도 되고 네 큰술 해도 돼요.
맛술.
한 번만 하면 되겠다. 음, 됐어요.
음.
그 다음에 설탕 일 점 오 큰술.
설탕은
어, 어, 어.
보니까 안 타네요. 음.
중간중간 또 물을 넣어주면 돼요.
설탕이 몇 큰술?
일 점 오 큰술. 그러니까 이제 쉽게 외우면 간장, 맛술은 같은 비율이고 설탕은 조금 두, 반으로 작다는 얘기, 작다고 생각하면 되는데 너무 달까봐 이제 일 점 오 큰술 했어요.
음. 끝인가요, 이제?
네, 그리고 아까 제가 얘기한 거 발사믹 식초 풍미를 주는 일에서 일 점 오 큰술 정도 넣는 거죠.
어. 이에서 일 점 오 큰술.
음.
설탕하고 같다고 보네요.
플러스 그 다음 이제 하나의 꿀팁. 다진 마늘을 살짝 넣어주면 좋아요. 맛이 느끼함도 딱 잡아주고.
음.
오케이? 어, 그래서 다진 마늘 넣어주세요.
다진 마늘 얼마큼 넣어야 되네?
여기 뭐 마음대로 얼마큼 드실래요? 한 영 점 오 큰술 정도만 넣어도 되죠. 이게 안 타죠? 그럼 물을 넣어놓은 상태여서 그 사이에 소스를 만들어도 안 타요. 한 번씩만 저어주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소스. 그치.
자, 간장 네 큰술, 그리고 맛술,
잘 넣어요. 맛술 세 큰술에서 네 큰술, 그 다음 설탕 일 점 오 큰술.
네, 세 큰술, 네 큰술, 설탕 일 점 오 큰술, 발사믹 일 점 오.
네. 그 다음 발사믹 식초 일에서 일 점 오 큰술, 다진 마늘 영 점 오 큰술.
음.
됐어요?
아.
네.
자, 이거 맛이 어떤지 한번 맛을 한번 봐볼게요.
아, 그 맛볼 거야? 어, 샐러드 소스로 먹어도 돼. 그거. 그렇게 해서.
음, 맛있습니다.
음. 올리브 오일만 좀 섞으면 샐러드 소스가 돼요.
음, 정말 맛있어요.
맞아요. 예.
음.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야 돼요?
소스 완성이 됐고요.
이렇게 이제 숨이 죽었으니까, 어, 숨이 그 사이 많이 죽었죠?
음, 숨이 많이 죽었네요. 음, 네.
이 사이에 이제 양념을 만들어도 돼요. 물 좀 넣어가면서 이렇게.
음,
그리고 한 개를 볶았을 때 처음에 소복했지만 숨이 죽고 나면 되게 작아지잖아요.
음.
어, 그러니까 그거를 생각하셔서 넉넉히 해주시면 좋죠. 자, 소스 넣어보세요.
예, 소스를 부으면 되나요, 그냥?
네.
자, 붓겠습니다.
네.
그리고 잘 저어 열심히. 불은 계속 그냥 중약불로 네, 네, 해주세요.
중약불로 쭉. 음.
지금 센 불로 마지막, 원래 조림은 마지막에 센 불로 싹 하는 건데 조금 이따 마지막에 물이 좀 젖어, 적, 적어, 적어지면 불을 살짝 올리세요.
음. 그러니까 양파, 양파한테 일단 양보를 하는 거죠, 지금은.
어, 네.
양파가 조금 양념 먹을 수 있게 양보를 하고, 예.
어, 자꾸 과학적으로. <laughs> 네.
예, 마지막에, 예, 마지막에 약간 caramelizing, caramelizing 효과를 이용해서, 음.
동대 오빠. 음. 오빠 아니고 동생. 네. 헉, 어때?
어!
Good smell.
예, 항상 요리를 하면서 놀라지만은 지금, 음, 저한테 제가 이런 맛과 향을 낼 수 있다는 게 그냥 놀라울 따름입니다.
음, 음. 네. 항상이 아니고 두 번째 요리인데?
예.
네.
그러니까 두 번 다 했으니까 항상이죠.
<laughs> 음, 네. 아, 풍미 좋지. 이게 근데 사실은 발사믹 식초를 넣지 않으면 이런 풍미가 좀 안 나요.
음, 굉장히 그래서. 음, 음, 정말 그렇구나.
한 끗이야. 꿀팁, 꿀팁. 정말 꿀팁. 음. 근데 뭐 없어도 맛은 있어요.
음. 자, 이 소스가 굉장히 이제 중요한 맛의 밸런스를 잡아주는 굉장히 중요한 소스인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음.
그래서 이제 요거 씻고 나서 반 나눠서 냉동 보관하셨다가 급한 저녁에 이제 드셔도 돼요.
자, 끝난 것 같은데요, 이제.
맞아요.
마지막으로 불 한 번만 놓으실까요?
네. 네. 마지막 세 개. 조림은 마지막에 센 불로 하면 바짝?
센 불로.
네. 그리고 간장도 살짝 태워주면서 풍미도 좋고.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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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술, 그렇죠.
그렇죠. 또 수분이 많은 것보다는 단백이 좋고.
예, 바짝 말아놓는 그런 느낌.
네. 바짝 하세요. 오늘 멘트가 좀 재미가 없어요.
예.
정신을 차리고 이야기를 좀 하세요.
아, 그럼요. 아, 아, 지금 요리하느라 정신이 없어요.
<laughs>
이게 저의, 제가 숙지가 돼 있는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네, 그, 그 예습을 좀 했으면 좋겠어요.
아니, 정말 이게 리얼리티를 추구하다 보니까 이렇게 했는데, 예.
우리 너무 대본도 없고 너무 해요. 어, 이제 어때? 간장 풍미가 더 올라오지?
음.
응. 연기도 올라오고.
자, 바짝 많이 마른 것 같아요.
네, 그만할까요?
음, 그만하겠습니다.
네.
자, 사진 한번 찍어주세요.
자, 그래서 이제 양파볶음. 네.
그만한 상태가 어떤 상태인지.
자, 아, 맛있겠다.
자, 센 불로 이제 껐고요.
네.
예.
지금 배가 고파요. 저는 당이 떨어지면 화가 나는 사람이어가지고 지금 빨리 해야 돼요.
예. 예.
<laughs>
자, 여기서 하나 꿀팁.
네.
싸우기 전에 반드시 밥을 먹고 싸워라.
이걸 왜 먹어?
예. 싸울 때 서로 공복인 상태가 되면 굉장히 예민해집니다.
특히 저는 예민해요.
예.
굉장히 화가 나요.
별거 아닌 거에, 별거 아닌 거에 더 크게 싸워질 수 있기 때문에, 자, 음, 싸울 것 같다.
네. 네, 맞아요. 연애할 때부터 밥을 줘야 돼요. 밥을. 너무 분위기가 좋지 않다.
그러면 지-, 어, 일단 뭐 좀 먹으면서, 예, 그러면 이제 좀,
어, 일단 먹여놔. 근데 나만 잘 먹는 거 아니야? 화가 날 때쯤 되면 안 먹잖아, 사람들.
아, 그런가요? 네.
<laughs> 단순하기 때문에. 어쨌든 그래요.
네. 어쨌든 꿀팁 오늘 하나 해드렸습니다.
음, 제가 쓸데없는 얘기를 했지만 어쨌든 그래요.
자, 조림이 이제 완성이 됐고요.
네.
그 사이에 에어프라이어에 치킨이 완료가 됐기 때문에, 어, F, F에서 치킨이 이렇게 바삭 바삭 잘
에어프라이 아니고 에어프라이어. 음, F.
네, 네.
였죠? 예, 이렇게.
그대로 뭐 여보한테는 명리거리 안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렇게 이제 밥도 한 공기 퍼왔습니다.
따끈할 때 이렇게 눌러.
네.
음, 잘했어요.
예.
자, 그 다음에 <laughs> 어, 네, 맞아요, 맞아요, 많이, 어, 많이 했어요, 많이 잘했어요.
모양을, 저 나름대로 모양을 내고 싶어서 한 거였는데, 뭐, 그렇게, 어, 그랬는데, 뭐라고, 뭐라고 했어요.
많이 먹어야 돼요. 배고프니까. 어. 아니, 아니, 아니. 어, 아니에요. 잘했어요, 로피씨.
예. 댓글로 좀 혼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laughs> 그 상처받아 안 돼.
어.
자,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돼?
그 다음에 이제 스크램블이 있어야 되겠죠.
그렇죠. 스크램블도 꽃이에요, 꽃.
어.
치킨만. 그러면 얘가 어떻게 해야 될까? 어떤 느낌이야 돼?
꽃 같은 느낌이겠죠?
촉촉해야지.
촉촉해야 된다고.
따끈하고 촉촉. 오케이?
촉촉해야 돼. 촉촉해야 돼요.
<laughs>
아, 예. 촉촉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촉촉해야 돼요. 촉촉해야 돼요. 자, 촉촉해야 되는데, 촉촉해야 되는데, 이제 그 촉촉하게 하려면, <laughs> 촉촉, 촉촉.
예. 예. 촉촉만 몇 번 하는 거죠, 지금? 촉촉.
자, 촉촉하게 하려면 일단 전체를 다 바짝 익히지 않는 꿀팁 하나.
예. 음, 음.
어, 칠십, 팔십 퍼센트에서 불을 꺼버리면 잔열로 익어요. 그래서 부들부드러워요.
음.
그러니까 바짝 다 익히려고 하지 마세요. 그리고 이제 그거 할 때 또 이제 버터, 버터가 풍미를 주죠.
네네. 어, 버터? 혀, 혓바닥이 어떻게 버터를 먼저 먹은 것 같아요.
어, 버터. 네. <laughs> 먹고 싶어요. 지금 배고파요.
예.
버터를 이제 이렇게, 이렇게 둘러서 구수한 향과 부드러움을 줘도 돼요. 근데 버터 하지 않았을 때는 우유. 우유를 조금 계란 풀 때 좀 섞으면 부드럽죠.
어, 그렇게 해서 있고, 어, 물 넣으면 되죠.
네, 근데 우유도 없어. 어떻게 해야 돼?
물 없으면.
아니요.
물 넣으면.
<laughs> 안 돼요.
아까 기름에 물 넣길래 안 된대.
안 돼, 안 돼. 때리지 말아야지. 마요네즈. <laughs> 어머님이 보실라.
다 보시고 계십니다.
<laughs> 네.
어머니 사랑합니다.
음, 마요네즈. 마요네즈를 약간 한. 근데 얘가 어차피 덩어리져서 뭉쳐있긴 하지만 얘가 또 부드러운 느낌을 주죠.
음, 음, 음,
어차피. 그래서, 어, 약간만 한 영 점 오 큰술 해서 그 스크램블 할 때 좀 섞으면 부들부들해요. 계란찜 할 때도 마찬가지.
음,
그래서 뭐 없으면 없는 방안이 있으니까.
네네.
네. 융통 말고 융통성을 발휘하세요.
네네.
네.
저는 발휘해야 되고, 지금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네.
우리는 어떤 방법으로 할까요?
우리는 다 있으니까 버터 할게요. 버터.
버터로?
버터.
그럼 버터를 여기를 두르고 계란을 여기 이렇게 넣고 끝.
그렇지. 넣고. 네. 그래서 깨보세요.
음, 알겠습니다.
근데 밑간은 사실 사-, 살짝 해주면 풍미가 좋고 계란은 원래 설탕이랑 잘 어울려요.
음,
로피씨. 오, 계란만 잘 깹니다 또.
음.